자, 오늘 이 본문 마지막 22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자, 이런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16장에 보시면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이 나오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사실 아무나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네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워야 되겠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서 교회는 어떤 건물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가 전도해서 교회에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지만 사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만 있다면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두세 사람 모인 것에도 내가 함께 하마. 두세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베드로와 같은 그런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 아무나 아니고 신앙 고백을 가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 하마. 따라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는 결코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어떤 물질이나 권력으로 세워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웅장한 건물이 있다고 해서 교회도 아닙니다. 아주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 저 높은 곳에 삐까번쩍한 어떤 십자가 만들어 세웠다고 해서 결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사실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고긴 한국 교회들이요, 이 교회관이 너무 잘못됐어요. 교회가 진정한 교회의 의미가 뭔지를 몰라요. 건물이 교회인 줄 압니다. 그래서 성도들 지어 짜고 지어 짜서 심지어는 장로님들 집까지 코사인하게 해서 무리하게 건물을 짓다가 지난 주간에도 제가 중앙일보 신문을 보니까 어떤 정말 이쁘게 지어놨더라고요. 그 교회가 제대로 예배 드려보지도 못한 채 지금 이단에 넘어가고 있는, 속속 지금 이단에 넘어가고 있는, 여러분, 그게 교회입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것이 교회고, 주님을 모신 주님이 함께 계시는 교회라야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그러는데 이 에클레시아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 범죄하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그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만세전에 선택하신 하나님 자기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모아놓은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모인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거룩한 성도라 그러고, 거룩한 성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돌담을 쌓듯이 우리가 한 사람 두 사람 전도해서 그들의 신앙 고백이 차근차근 쌓여서 나갈 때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교회가 지어져 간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20절 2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띄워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저기 20절 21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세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첫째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누구를 가리켜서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를 가리켜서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져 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오늘 본문 속에 숨겨져 있는데, 첫째, 우리 성도들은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앞서 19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를 가리켜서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사람이다. 너희는 구원과 상관없는 사람이다. 너희는 이방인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외인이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도 아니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도들의 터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보시면 터를 가리켜서 바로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자, 옛날 구약시대 선지자들이나 아니면 신약시대 사도들, 12 제자들, 그 사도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무슨 일을 하는 자들이었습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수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 그들을 가리켜서 성경은 선지자, 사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이 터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사도들이 터에 세움을 받았다, 그 말은 사도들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서 이제는 외인이 아니요 나그네가 아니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다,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님은 교회의 모퉁이 돌, 곧 기초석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퉁이 돌, 그리고 cornerstone이라는 교회도 있죠. 그래서 이 cornerstone, 이 모퉁이 돌이 어떤 돌일까요? 바로 건물의 벽과 또 다른 건물의 벽을 연결하는 그 코너에 있는 기초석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모퉁이 돌, 기초석이 되었다는 말은 교회의 기초는 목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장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기초석으로 하여 한 사람 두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간다, 그런 뜻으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양쪽 벽을 연결하는 모퉁이 돌인 그 기초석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부터 기초석이 없으면 건물을 잘 벽을 쌓을 수도 없거니와 또 건물을 지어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하더라도 그 기초석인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결국에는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요즘 사실 목사로서 이런 이야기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1부 예배 마치고 이 이야기 2부 예배에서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제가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뭐 신문도 보셨겠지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우리 한국에 있잖아요. 그 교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교회 정말 훌륭한 분이셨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았잖아요. 죄가 있다고. 그리고 또 장로 교단에서 제일 큰 교회, 10만 명이 모이는 교회, 그 교회 목사의 비자금이 800억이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지금 한국 땅에요. 사실 우리가 알고 보면 돈 100만 원이 없고 돈 1000만 원이 없어서 자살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입니까? 그런데 왜 교회에 800억이라고 하는 그 비자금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그리고 그 800억 비자금을 담당하고 있던 장로님 한 분이 자살했잖아요. 내가 9년 전에 한국에서 우리 한국 총회를 할 때 제가 한국 총회 준비위원회 총무를 하면서 거인 일을 제가 많이 봤는데 그때 제가 만나봤던 장로님이세요. 아주 신실한 분이세요. 그 몇 년 후에 그분이 자살했습니다. 왜 자살했습니까? 숫자상하고 금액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서를 써놨는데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허튼 짓 한 것 없습니다. 그 800억 그 비자금 모아놓지 않았으면 그 사람 자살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 800억을 풀어가지고 가난하고 병들고 허벌 벗은 사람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셨던 그 일을 정말 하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랑하는 여러분요, 그와 같이 아무리 교회 건물이 훌륭하다고 해도, 화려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결코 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된다. 함께. 가난하고 병들고 어렵고 힘들고 뭐 많이 배운 자 못 배운 자 누구든 모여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다. 옛날에 시골 돌담을 쌓아보신 분이 혹시 계실지 모릅니다. 저는 어릴 때 할아버지를 도와서 쌓아봤습니다. 요즘처럼 네모 반듯한 블락으로 쌓으면 그 담 쌓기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옛날 이 돌담은요, 쌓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네모난 돌도 있고 세모난 돌도 있고 둥글둥글한 돌도 있고 아주 뾰족뾰족한 날카로운 칼 같은 그런 돌도 있지 않습니까? 정말 가지각색이에요. 그러니까 돌담을 쌓는 것은 상당한 기술을 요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네모난 사람이 있어요. 세모난 사람이 있어요. 아주 성격이 날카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많이 배운 자가 있는가 하면 배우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좋은 집에 떵떵거리며 사는 부자도 있고 아주 가난하게 원룸에 사는 사람도 있어요. 병든 자도 있고 건강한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잘생긴 사람도 간혹 있어요. 왜 웃습니까? 지금 뭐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사실 20대 30대 그때는요, 막 여자들이 줄줄줄줄 그냥 딱. 그래서 LA 와가지고 처음 와가지고 30년 전에 어떤 교회 나갔더니 어떤 권사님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야, 그때 제가 장로인데 최 장로님은 목사 장로 안 됐으면 아마 서울 찍고 대전 찍고 뭐 대구 찍고 부산 찍는 어떤 뭐 부산 어떤 제비가 되었더니 서울 제비가 되지 않았겠나 뭐 그런 이야기를 합디다마는, 아무튼 간에 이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요, 다양하게 모였어요. 다양하게 모였어요. 크고 잘생긴 돌만 필요합니까? 작고 못생긴 돌도 있어야 그 돌담을 쌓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져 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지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젯밤에 우리 중고등부 전도사님이 어젯밤 늦게까지 전화 주고받았는데요. 열한 몇 명, 열한, 여섯, 일곱 명 밖에 되지 않는 중고등부도 힘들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게 목회다, 그게 목회다. 17, 8명도 힘든데 뭐 150명, 200명 모이는 게 보이면 목사는 얼마나 힘들겠냐. 그거 잘 배워라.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아름답게 지어져 갈 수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아름답게 지어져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얼마든지 아름답게 지어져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예수님이 우리 교회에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안에 네모졌던 세모졌던 모인 사람들 사이사이 예수님의 피가 힘차게 흘러다니기만 하면 얼마든지 그 피를 시멘트 삼아서 얼마든지 아름답게 지어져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마음을 가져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격려하라, 서로 위로하라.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 말씀의 배경이 뭡니까? 아무나 모여 누구든지 모여 한 마음이 되라는 거 아니에요. 누구든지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럼 무슨 뜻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 되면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오늘까지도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셨겠지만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마음 되면 가정도 교회도 또 여러분의 삶의 터전인 회사도 경영하는 비즈니스도 직장도 아름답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설립 19주년이 되는 주일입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큰지 모르겠어요. 정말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이런 목사들이 한둘이 아닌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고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를 이렇게 부흥성장시켜 주셨을까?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정답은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동안 엠마누엘, 임마누엘로 우리 교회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에벤에셀로 오늘까지 도와주셨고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임마누엘을 함께 해주셨을까? 왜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를 에벤에셀 하나님을 도와주신 것일까? 거기는 한 몇 가지 중요한 요인이 있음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첫째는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는 교회의 존재 이유와 목적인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오늘 19년 동안 왔습니다. 우리 이장로님이 증인입니다. 오래전에 우리가 이 교회 16년 전에 처음 왔을 때에 여러분 서양훈 장로님이라고 아시죠? 은혜교회 출석하시는 지금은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이분이 미주복음방송에 토요일 아침 9시에 교회를 탐방하고 그 교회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한번 소개하겠다고, 아니 오시라고. 우리 교회에 이제 와서 이제 저하고 이야기를 주고 받고 이제 녹음을 해요. 그때 녹화는 안 하고 녹음을 하는데 대뜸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비전이 뭡니까? 아름다운 동산교회 비전 뭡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제가 한마디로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비전이 없는데요. 여러분 그 생각해도 좀 이상하죠. 목사가 비전이 없어도 됩니까? 교회가 비전이 없어도 됩니까? 그러니까 이 서양원 장로님이, 아니 목사님 지금 그 무슨 대답이 그렇습니까? 어떻게 목사님이 목회하는 목사님 비전이 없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교회가 비전이 없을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자꾸 다그치길래 꼭 비전을 말하라면 내가 가진 비전은 한 영혼입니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이제 녹음을 하고 그 녹음된 그 교회 탐방 그 내용이 2주 후에 토요일 아침 9시에 미주 복음방송에 나갔어요. 나갔는데 놀라운 사실은 어떤 한 가정이 딱 거기에 꽂힌 거예요. 다른 교회는 비전 이야기하라고 그러면, 아, 우리 교회는 100개의 선교사를, 100명의 선교사를 지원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1000명이 모이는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비전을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목사님은 한 영혼이라는 그 말에 자기가 그냥 뿅 가가지고 우리 교회 출석하기로 하고 우리 교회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첫째, 우리 교회는 교회 존재 목적인 존재 이유인 한 영혼을 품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부족한 저와 우리 당연 장로님들의 신앙 이해, 신앙 고백 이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차근차근 쌓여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에벤에셀로 우리 교회를 도와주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실 제가 얼마나 실수투성이에요. 제가 주일날 예배 드리고요, 오후에 이제 집사람하고 같이 차 타고 가면 집사람이 지적하기가 바빠요. 오늘 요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고. 어? 그래서 내가 옛날에 두 가지 이야기하죠. 비즈니스 실패하다가 어느 날 그냥 비즈니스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실패하는 바람에 쇼크가 와가지고 그때가 37살인가 그런데 그때 내가 성경 구절을 줄줄줄 우리 이장로님 따라가지는 못할지 몰라도 줄줄줄 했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요. 전화번호 300개를 외우던 사람인데 하나도 외우지는 못하고 기억력이 싹 가버렸어요. 그리고 또 미국 와서 한 10년 동안 이 아파트 청소하면서 그 약을 얼마나 둘러 마시던지 성질이 못 돼가지고 좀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그 화장실 안에 약 뿌려놓고 거기서 노다지 노출시켜가지고 저 아마 어쩌면 그래서 제가 이 폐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폐암 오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기억력이 좀 감퇴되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계속 목사 되고 나서 기억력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저거 뭐 여러분 설교 시간에 성경 구절 뭐 많이 많이 뭐 외우잖아요. 저. 이렇게 실수투성인 이채 목사를 부족다 아니하고 인정해 주시고 또 믿고 따라 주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셨고 우리 교회를 에벤에셀로 도와주신 것이 아닐까. 교회 설립 19주년을 맞이한 오늘, 그동안 교회를 위하여 몸 바쳐 마음 바쳐 물질 바쳐 수고하신 우리 사랑 장로님들, 권사님들 6분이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교 끝나면 임시 공동회를 개최해서 앞으로 교회를 위해 헌신하실 세 분의 장로님을 보충하기 위하여 선택하게 될 텐데, 우리 당회는 그동안 참 기도하면서 많은 고심을 했어요. 그 지난 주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세 분을 우리가 당회가 추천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동안에 뭐 거의 대부분 해당되신 분들이 사양을 고사를 했습니다. 아니, 나는 자격이 없다고, 자격이 없다고. 제가 한 번 듣고 두 번, 또 두 번째 또 자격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딱 그 순간에 뭔가 왔습니다. 자격 없다고 하는 이것이 바로 자격 있는 사람이다. 어떻습니까? 정권사님 어때? 맞는 말이죠? 틀리습니까? 네, 맞는 말이죠. 자격 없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난 주일 이제 우리 교회가, 당회가 결정을 했는데, 간혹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니 목사님 좀 빨리 가르쳐 주면 우리가 기도도 하고 그러죠. 그래요. 천만에. 여러분 제가 우리가 당에서 빨리 결정해가지고 이름 알려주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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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알려주면 기도합니까? 기도는 그냥 입방아만 찍잖아요. 아, 이 사람은 요거 이렇고 저 사람 저거 이렇고 저 사람이 더 좋은데 뭐. 그러면 거기에 그거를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뭐가 개입을 합니까? 마귀가 틈을 타요. 그래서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함구하고 있다가 공동회의 때 당의 서기가 내놓도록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내놓게 될 텐데, 여러분 지난 19년 동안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는요 참 은혜 가운데 왔어요. 다른 교회들 보니까 정말 우리 교회는 은혜 가운데 오늘까지 왔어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똘똘 뭉쳐서 정말 참 큰 일을 이루어내는 정말 저력이 있는 교회가 바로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다. 저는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또 여러분 우리 교회의 그 저력이 오늘 공동회도 유감 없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결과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맡기신 복음 전도의 사명 한 영혼을 모토로 하고 오늘까지 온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장래를 위한 세 분을 피택한 이 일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실 것이고 귀한 분들이 잘 선출되어져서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주님께서 맡기신 그 복음을 전한 일에 아름답게 쓰임 받기를 원하고, 또 세 분이 아니더라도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들 모두가 정말 이 귀한 일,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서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것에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한다는 거, 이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런 아름답고 귀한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